오!
그렇지. 좋아. 이렇게 치는 거야.
오호.
뭐야, 184가 나가면 어떡해. 구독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laughs> 자, 우리 다낭에서 그때 봤잖아.
네, 다낭에서 봤죠. 네.
형이 그때 다낭에서 레슨을 했는데 아까 너 딱 이 전 타임이 우리 구독자분이 오셨어.
네. 네. 아, 그래요?
원포인트 레슨을 딱 받고 가셨는데 내 채널만 계속 보고 오신 거야.
네.
근데 너랑 문제점이 딱 비슷하더라고.
어떤 건데요?
일단 너 문제점이 뭐야?
저 요번에 다낭에서 너무 좋았는데, 그때 왜 지나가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제가 앞으로 나가니까 뒤에 체중 두고 뿌려봐, 뿌려봐, 내려봐, 내려봐 하고 가셨잖아요. 첫째 날 좋았어요.
오케이. 수직낙하 얘기했을 거예요.
둘째 날부터 문제가 뭐냐면, 뒤에서 영상 찍어준 거 보니까 내리는데 자꾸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지? 이게 약간 배치기 느낌? 약간 탑핑 나오고, 잘 맞아도 약간 뭐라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드로우, 약간 심한 드로우가 걸리고 약간 이런 게 생겨요.
개훅이죠.
네. <laughs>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이언이 자꾸 좀 안 맞는 자신감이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아이언이 좀 안 맞을 것 같아. 유튜브 보는 게 뭐가 있죠?
장재근프로님 구독, 좋아요
그쵸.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잖아.
있죠.
가슴을 오른쪽에 두고 손을 수직 낙하를 해서 뭐 얼굴도 공보다 좀 뒤쪽에 있어라.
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뭐 상하체 분리를 해라.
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
네.
근데 그것만 엄청 한 거야. 봐봐. 전에 우리 실장의 문제가 좀 엎어지고 머리가 좀 나가는 거였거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오른쪽 어깨를 좀 뒤쪽에 두게 하려고 얼굴을 뒤에 두고 가슴을 오른쪽에 두는 걸 많이 했단 말이야.
그렇죠.
그것만 이제 한 지 한 3개월 됐어.
그것만 하라면서요. <laughs> 네.
그것만 했었어야 돼. 근데 그것만 너무 많이 한 거야.
네.
우리 또 실장이 연습량이 엄청 많은 편이다 보니까 너무 한쪽으로 많이 갔어 또.
네. 그렇죠.
그때는 좀 약간 슬라이스 쪽으로 갔다면 왼쪽으로 좀 당겨지는 공이 있었다면은 이제는 좀 푸시 공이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
네. 네.
일단 너의 문제점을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뭐 프로님이 항상 얘기하신 백스윙 때 오른쪽 와라, 여기서 내려라, 여기서 회전해라, 머리 뒤에 돌아, 이거였죠. 그 스윙을 그대로 해볼게요. 원래 하던 대로.
오바 안 할 거야. 오바 안 하고 진짜로.
네, 네. 아이고, 이건 살짝 연습 안 했으니까.
<laughs> 근데 대부분 이러더라고.
네. 네.
대부분 공도 많이 뜨고 좀 오른쪽으로 간단 말이야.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잠깐만 너 스윙 한번 보면 봐봐요.
네. 네.
얼굴이 여기 있어.
네.
자, 일단 출발해볼게.
가자, 가자, 가자.
사실 머리가 많이 온 편은 아니야.
네.
이제 다운스윙을 쭉 내려와, 내려와. 아, 머리가 엄청 뒤에 있어. 아까 있던 얼굴보다 지금 훨씬 더 오른쪽에 있단 말이야.
네.
지금 머리가 다시 이만큼까지 와, 뒤에 있는 거예요. 공이 맞을 때.
네. 네.
머리가 굉장히 잘 두고 스윙 좋은데, 아, 이게 완전히 지금 각도가 완전 쓴 거야.
네.
거의 아예 쓴 거야.
아, 이게 쓴 거예요?
이러니까 지금 채도 많이 아웃쪽으로 갔거든.
네. 네.
상체를 너무 막아두고 계속 치다 보니까 그럼 패스가 너무 아웃으로 간단 말이야.
네. 아, 네. 네.
그럼 공이 엄청 오른쪽 출발해. 그러면 이제 보상 동작으로 뭘 해야 되냐면은 손목을 무지하게 많이 써야 된단 말이야.
네. 네.
그래야지 오른쪽 가다 확 돈단 말이야.
네.
인아웃 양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제 나도 레슨 할 때 뭐라고 얘기를 많이 하냐면은 슬라이스가 나는 사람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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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훅을 집어넣어서 공을 바로 가게끔 만들어.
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이제 슬라이스에서 이제 공이 똑바로 가겠지?
네. 네.
근데 그것만 진짜 계속 하다 보면은 이렇게 다시 반대쪽으로 넘어간단 말이야.
네. 아, 네.
그래서 사이클을 맞춰야 돼. 레슨을 한 번씩 한 번씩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계속 공만 쳤지 레슨을 많이 안 했잖아.
아, 네. 네. 네.
그래서 저번에는 너무 나가서 이쪽에 있는 걸 연습을 했는데 이제 또 이쪽에 있는 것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네. 네. 네.
너무 스윙이 인, 아웃이 너무 많아지고 너무 드로우가 많아진 거야, 이제는.
어, 네. 그럼 이제 뭘 하면 되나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가는 거야.
<laughs>
다시 좀 엎어지는 쪽으로 가야 돼.
다시. 그럼,
봐봐요. 여기 보면 이게 센터야.
네.
근데 공이 이만큼 오른쪽을 맞았다는 거는 인아웃 각도가 한 12도 나온 거야.
네. 네.
너무 많은 거야. 그러면 이 공을 일단은 바로 보내야 되잖아.
아, 네. 네. 네.
엎어지는 사람은 공 출발이 왼쪽으로 가.
네. 그러겠죠?
그럼 배치기 하는 사람은 공이 엄청 오른쪽 출발한단 말이야.
네.
그러면 답이 나왔죠?
아,
많이 엎어져도 돼.
다시 옛날처럼 비슷하게.
그렇지. 근데 지금은 많이 엎어진다고 하더라도 아마 공이 왼쪽으로 잘 안 갈 거야.
네. 네.
그렇지. 요즘에 왼쪽으로 가는 공 아예 없죠.
거의 없죠. 네.
오른쪽 출발해서 왼쪽 가는 거 말고.
이렇게 말고는 이건 없죠.
그렇지, 그렇지.
네.
왼쪽 가다가 페이드 나거나 슬라이스 나는 경우는 없잖아요.
네. 네.
한번 쳐보세요.
엎어친다, 엎어친다. 와.
자, 오른쪽 가다가 그냥 살짝 들어 걸렸어.
네.
근데 우리는 이게 목표가 아니야. 공을 왼쪽으로 보내는 게 목표야. 처음 스타트를.
완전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네.
봐봐. 아까보다는 여기 맞던 게 이만큼은 주는 거야.
네. 네.
다시 빈스윙 한번 해봐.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빈스윙만.
백스윙 짠짠짠짠짠짠짠짠 들었어.
네.
엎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렇지. 너 영상 보잖아?
이렇게, 이렇게. 네.
아직도 이러고 있어.
아직 이러고 있어요?
예. 아주 yes.
이렇게.
그렇지. 뭘 골반을 빼든, 뭐 스핀 아웃을 하든, 엎어지든, 무조건 왼쪽으로 보내봐.
이렇게. 어떻게든 그냥 왼쪽.
우와.
그쵸. 이것만 계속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많이 간 거야. 인아웃이 오른쪽으로 출발, 머리 뒤에 이게 지금 너무 많이 갔어.
네.
엎어지는 게 사실 너는 지금 좀 쉬운 거 하는 거야. 뒤에 두는 게 어렵지.
네.
이거는 쉽단 말이야. 그치. 근데 머리가 안 나가. 그래서 아직도 뒤에 있어.
아, 그래요? 오.
자, 이거 한 방에 끝내줄게.
네.
뭐냐면 왼발을 완전 밑으로 빼.
어떻게? 네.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스윙 패스를 봐봐요.
네. 네.
피디님 이거 한번 찍어주시고. 지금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네, 스윙 패스가.
그렇지.
네.
스윙 패스가 완전 일로 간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오른쪽 출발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오른쪽 출발하니까 이렇게 배치를 한단 말이야.
네.
블락대 막혀 있단 말이야.
네.
우리는 길을 뚫어줘서 열어줘야 되는데 지금 완전 다 막혀가니까 오른쪽으로 간단 말이야.
네. 네.
그러면 스탠스를 왼발을 빼서 넌 패스를 이런 이미지를 가져야 되는 거야.
네. 네.
완전히 왼쪽으로 출발하게끔.
잠깐만요. 그럼 이렇게 가도 이쪽만 본 거지 저쪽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는 헤드를 여기서 일로 보내라는 얘기야.
네. 아, 네.
이쪽에서 이쪽으로 오게끔.
네.
이렇게 오면 진짜 왼쪽으로 가요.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팁을 보면, 아까 실장은 공이 오른쪽으로 계속 출발할 수 있는 게 볼위치가 살짝 오른쪽에 있어.
네. 네.
너무 중간 쪽이었어. 그러니까 봐봐.
네.
여기 딱 선 하나 그어주시고, 공 위치가 여기 있잖아요.
네. 네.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네.
여기 있으면 내가 인아웃 치기가 되게 편해져.
네. 네.
그치?
네.
그러면 공 위치가 왼쪽에 있잖아.
네.
그러면 이만큼까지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엎어치기가 좀 더 쉬워지는 거야.
아, 네. 음.
배치기를 교정하려고 엎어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음.
배치기를 교정하기 위해서 엎어치기를 하라는 건 아니야.
음. 네. 네네네.
근데 지금 너는 엎어치기를 해야 돼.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그렇죠, 그렇죠.
네.
너 지금 무지하게 엎어진다고 해도 지금 아직도 이러고 있는 거야. 반대 느낌을 무지하게 많이 넣어야 돼.
반대 느낌이요.
그럼 하나만 더 내가 추가하자면 공을 좀 더 왼쪽에 둬.
네. 네.
오케이. 왼쪽에 두면은 나오기가 더 편해져요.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왼발 뒤로 하나요?
왼발 밑으로 빼세요.
살짝.
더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해, 극단적으로.
네.
그래야 빨리 바뀌어.
하고 스윙 패스는
아웃.
out in.
Out-in까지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네. 아니.
백스윙 똑같이 들어.
백스윙 똑같이 들고 약간 이렇게.
그렇지.
네.
몸을 좀 더 잘 열기 위함으로 연습하는 거야, 이거는.
알겠습니다. 와.
자, 다시. 모든 이제 고수도, 프로도 마찬가지예요. 힘을 빼야 돼.
네.
초보자분들일수록 더 심하겠지?
알겠습니다. 다시 왼발 살짝 뒤로 빼고 공을 왼쪽에 두고.
배치기가 심하다.
네, 네.
그러면 스탠스를 왼발을 빼서 오픈 스탠스를 취하고 공 위치를 좀 왼쪽에 둔다.
왼쪽에 두고. 오케이.
힘을 뺀다.
그래서 힘 뺀다.
오!
그렇지. 좋아. 이렇게 치는 거야.
오호.
7번이 108, 뭐야? 184가 나가면 어떡해.
요즘 거리가 늘었습니다. 다시.
봐봐요. 볼 스피드도 아까보다 훨씬 더 늘고, 볼 플라이트가, 탄도가 launch angle이 많이 낮아졌단 말이야.
네. 네.
아까는 너무 다 이렇게 가잖아.
네, 맞아요.
이렇게 치니까 이렇게 뜨는 거야.
네.
나는 좀 앞바람이 불고 있다.
네.
뜨면 작살 나잖아. 그치?
네, 그쵸.
좀 머리가 나가도 괜찮으니까, 왼쪽을 열게 해야 된단 말이야.
낮게 친다. 음, 음, 음,
김 실장은 이게 문제니까 좀 이거를 넣어줘서 길을 열어줘서 뚫어야 된단 말이야. 길을 열어서.
음, 음.
오케이?
네.
이번에 애프터를 보면 일단 조금 몸을 열었어요. 오케이. 머리 위치도 거의 많이 왔어.
어,
봐봐. 이제 왼쪽 어깨가 여기서 열린단 말이야.
네. 네.
그렇지.
어,
아까는 너가 왼쪽 어깨가 이만큼까지 올라갔단 말이야.
네.
이렇게 올라갔잖아.
네.
이제 왼쪽이 열린단 말이야. 그렇지. 이렇게 열려야 되는 거야.
어,
좋아. 아주 좋아. 자, 골프의 기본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우양우를 했죠.
네.
그러면 좌양좌를 해줘야지, 원을 그려야지 공이 똑바로 가잖아.
네. 네. 음,
대부분 다 우양우를 한 다음에 너무 막아놓고만 치게 되면은 인아웃은 생길 수 있겠지.
네. 음.
근데 인아웃이 너무 많이 생겨서 또 그거에 대한 고민을 또 한단 말이야.
또 이제 반대로.
그렇지. 그래서 공위치를 살짝 왼쪽에 두고 최대한 몸을 많이 열어주려고 노력을 하면은 배치기를 무조건 고칠 수 있을 겁니다.
네. 또 시작이네요.
골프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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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는 거야. 됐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그러면은 배치기 교정한 걸로 하고, 네, 계속 또 다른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시도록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연습. 올 시즌에는 되겠죠? 시즌 전에. <laughs>
완성의 단계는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연습을 하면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네, 장재근 채널에서 장재근을 3번 외치면 <laughs> 이거 아니다.
<laughs> 컷! 컷!
<laughs> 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